이번 영상에선 일반인들의 전생체험 두 번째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기하게도 자기 전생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서프라이즈라는 TV 프로그램을 보면 거기서도 자기 전생을 기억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여러 차례 소개된 적이 있고요. 그들이 기억한 전생은 실제로 확인 절차를 거쳤기 때문에 주변을 더 놀라게 했죠. 조이라는 소녀는 자신의 10개의 전생을 기억하면서 최근 전생에 대해선 가족들의 이름까지 정확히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윌리엄이라는 사람도 전생의 가족들 이름을 정확히 떠올렸고 실제로 취재진에 의해 실존 인물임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그와 더 먼 전생에서 겪었던 사고들도 떠올렸죠. 그런데 방송에 소개되는 이야기들 뿐만 아니라 저 역시 일반인들의 전생 체험을 진행하면서 그와 비슷한 경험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일반인이 전생 체험에서 떠올린 기억이 역사 속 실존 인물의 이야기와 상당 부분 일치했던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런 사례 한 가지를 익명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A라는 40대 초반 미모의 미혼 여성이 전생체험을 위해서 방문했습니다. 대학교 때 유학을 가서 해외에서 정착한 그녀는 미혼으로 20년 넘게 해외에서 살다가 3년 전 귀국했습니다. 계속 외국에서 살고 싶었지만 아픈 부모님 대신에 가업을 이어받기 위해 귀국했다고 합니다. A씨는 자기가 전생에 어느 나라 사람이었는지, 어떤 직업이었는지, 그리고 결혼은 했었는지가 궁금하다고 했습니다. 혹시 현생에서 지금껏 결혼을 못한 게 전생과 관련이 있는지도 알고 싶어 했습니다. 최면을 통해 A씨의 전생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녀는 자기가 7살 정도 돼 보이는 여자아이면서 귀티가 흐르는 한복을 입고 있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이름은 정확히 떠올리진 못했습니다. 살고 있는 집이 대궐처럼 큰 한옥이고 시대는 1910년대 초 정도로 느껴진다며 구체적으로 묘사했습니다. 아버지가 고위층 벼슬을 하는 사람이라고 떠올렸습니다. 당신은 뭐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죠? 라고 묻자 저는 공부하는 걸 좋아해요. 라고 답했습니다. 부잣집 딸이었던 그녀는 15살 때는 여학당을 다니고 있었고요. 문학과 글쓰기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20살 때는 대학을 다녔는데 영문과를 전공했다고 했습니다. 전생의 그녀는 작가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전생의 20대 시절의 기억을 더 떠올려 보라고 하자 출판 기념회를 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은 이미 유명한 작가의 반열에 올랐다고 합니다.
당신이 출판한 책의 제목을 떠올려 보세요 라고 말하자 소설이고 제목은 은하수라고 답했습니다. 그녀는 40대의 늦은 나이에 결혼을 했다고 합니다. 수많은 소설 작품을 썼으며 신문사의 현 시대를 비판하는 기고문을 많이 쓰면서 젊은이들의 존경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70대가 넘은 나이에 평화롭게 죽었다고 합니다. 전생 체험이 끝나고 저는 그녀가 떠올렸던 책의 제목인 은하수라는 옛날 소설이 있는지 검색해봤습니다. 그런데요, 실제로 은하수라는 소설이 있었습니다. 작가 이름은 장덕조라는 여성 작가였습니다. 그런데 A씨는 전생의 어린 시절이 1910년대 초 정도라고 떠올렸는데요. 신기하게도 장덕조 작가는 1914년생이었습니다. A씨의 어린 시절과 비슷한 시대죠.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이 있었습니다. A씨가 전생에 대학에서 영문학을 전공했다고 말했는데요. 역사 기록에선 장덕조 작가도 이화여자 전문학교 영문과를 중퇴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장덕조님은 1932년부터 작품 활동을 시작해서 단편소설 120편, 장편소설 90여 편 등 수많은 작품을 썼다고 하는데요. A씨가 자신이 전생에서 썼다고 말한 은하수라는 작품은 장덕조 작가가 1937년에 매일신보에 올린 장편소설이었습니다. 1937년이면 A씨가 전생에 20대를 살던 시기였을 겁니다. 전생체험이 끝난 후 A씨도 놀라워했습니다. 실제로 자기는 어릴 때부터 작가 지망생을 꿈꿨다고 합니다. 그리고 왠지 영어를 좋아했으며 그래서 미국으로 유학을 떠나 미국에서 오랫동안 살았다고 합니다. 그녀가 정말 전생에 장덕조 작가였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전생 체험을 통해 현생의 삶이 왜 그렇게 흘러왔는지 조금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전생의 삶이 실존 인물과 많이 일치했던 여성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